오늘은 낮아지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십자가에 일어난 그리스도의 죽음이 자기에게 일어난 것을 믿는 것은 본질이 죄인으로 탄생한 우리가 자기 뜻대로 살기를 거부하는 것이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쫓는 사람들이 사랑과 자비와 함께 남을 돕고 봉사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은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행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일을 무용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사람은 죄인이나 선과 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얼마간은 가상해 보이는 일을 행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전한 죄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 그 본성은 언제든지 드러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고 자기 보호를 하느라 납득할 수 없는 궤변을 늘어놓는 일을 많이 봤습니다. 인류 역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의롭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참된 진리를 찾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모두 허무하게 인생의 역사에서 사라져 갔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낮은 자가 되어야 하는가? 살수록 더 많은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죄의 삶 이외에 거룩한 거룩을 행할 수가 없는 그 무능한 자임을 깨달을 때입니다. 곧 죄의 본질에서 벗어날 수 없어서 비탄할 때마다 낮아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선과 의를 행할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를 의로운 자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보다 덜 의로운 자를 보면 그 앞에서 거만한 자, 거만한 자세를 취하고 자기보다 훌륭한 자 앞에선 비굴한 태도를 갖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악인들을 대하면 그들을 정죄하고 꾸짖거나 가르쳐 그 사람을 고치려 듭니다. 그러나 자기 안에 어찌할 수 없는 죄의 본성을 보게 된다면 자만한 삶의 자세나 그 태도를 멈추게 되고 할 말이 없는 자로 자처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려 해서 낮아지는 것이 아닌 자기 본질이 도무지 개선이 불가하여서 말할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달을 때 비로소 그때 낮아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몸을 소유한 이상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마음껏 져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죄를 짓고서 이미 용서받았다고 변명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의 양심을 속이는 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 받으셨으므로 자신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고 여기는 것은 바로 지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고 믿음은 아닌 것입니다. 그럴 경우는 죄를 짓고도 가책을 갖지 못합니다. 가책을 갖는다고 해도 죄에 대한 태도의 변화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몸을 벗어나기 전에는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면 죄를 범했을 경우에 참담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리고 남을 정죄하지도 못합니다. 오직 주님의 긍휼을 바라고 자기의 뜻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주어진 어, 삶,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믿음으로써 거룩한 백성이 되었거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줄로 안다면 그는 믿음의 의미조차 모르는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진정한 믿음에 이르는 사람은 죄의, 죄의 몸을 벗기 전까진 늘 죄의 삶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육신에 속한 죄의 본성을 더욱 뚜렷이 보아가기 때문에 죄에 대한, 죄에 대하여 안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더욱 긍휼을 붙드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 앞에 재림하여서 나타나시지만 그의 나타나심을 바라는 사람은 전적으로 긍휼을 구하는 자세를 갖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가장 낮추는 자세인 겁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은 각오나 다짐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살기를 거부하고 자기를 온전히 그리스도께 드릴 때만 그의 일하심으로 자기 안에서 죄인의 실제를 볼 때마다 바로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를 철저히 따를 때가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대개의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의로운 삶을 살려고 하는 율법적 그 자세를 그대로 소유하고 있어서 자기 자신을 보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을 살려 할수록 자기를 의로운 자로 여기고 타인을 향해서는 정죄하며 교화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는 그 같은 삶의 자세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곧 교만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그들의 실제는 비참합니다. 그러나 자신들은 한없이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낮아지는 것은 그리스도께 자기를 온전히 드리고 그리고 스스로 의롭게 살려 하는 삶의 자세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의 깨닫게 하심을 입고 자기의 실제를, 실체를 얼마만큼 보았느냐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낮아짐의 필요성을 가졌어도 마음의 원으로만 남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삶의 부조화 속에 있게 될 것입니다. 낮아짐이 없이는 긍휼을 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에도 이를 수가 없습니다.